자, 복권들 좀 오늘 방송 시작 전에 복권들 랩, 랩작 좀 했거든요. 어, 복권들 빨리 진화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니! 이거 뭐야? 기라티나, 너네 동료가 되라. 그래도 기라티나는 나왔다잉? 잡혀라. 그렇지. 기라티나 딱 잡았네. 서투름. 아으씨. 시저 크로스. 용의 숨결 위력 뭐야? 백사십오요? 이거 뭐야? 아으, 자폭 씨. 와, 백사십오, 이거, 이거 위력 처음 보는데? 백사십오는? 거부강 꺼져. 꺼져. 아니, 소드라가 진화를 한다고? 바로 가볼까? 저기 뭐야? 마, 마그케인인가요? 소드라가 또 육 단 진화까지 가게 생겼네. 이게 뭐야? 로터스? 뭐지? 연꽃몬 딱! 어이, 갸라도스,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야, 이로치 갸라도스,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덤벼. 그렇지. 가자! 너도 진화 가자! 오늘 진화쇼다, 진화쇼. 진화 몇 번째야? 아우, 가재 장군. 와우. 킹제 장군. 면역, 독상태가 되지 않는다. 아으, 씨. 아니? 아니, 파괴강선을 집안에서 쓴다고? 키키키. 닌자가 왜 연구원 옷을 입고 있어? 야습 귀엽쥬? 정말 귀여워요. 아, <laughs> 레벨 열세 개 차이 맞지? 음.
그렇지. 와. 심판의 뭉치. 어네. 팔십오, 팔십오. 자폭, 자폭 같은 쓰레기 빨리 지워버려. 그렇지. 가자. 이게 뭐지? 독침붕이다. 아이씨. 아이, 독침붕. 애매하다. 뭐로 진화하냐? 제발! 아! 안 돼! 실수로 비버튼 눌렀다. 아, 바다야. 너 진짜 멍충이냐? 너가 비밀번호 잘 알고 생, 있게 생겼다. 죽어 그냥. 아유, 가위자르기나 쳐맞아 그냥. 그래. 어. 야돈의 꼬리, 레트라의 꼬리. 그렇지. 가위자르기 위력은 뭐 일격필살이고요. 명중률은 육십팔입니다. 개사기 기술. 한 번 더 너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아니? 아니 너는 길창주 로버트 길? 군대 가라 로버트 길. 군대 가! 또래기 같은 놈. 아니 당신은 비주기? 칫. 비주기인 줄. 교체 보리기. 용의 숨결. 와, 기라티나 존나 세 진짜. 기라티난 진짜다.
효성의 답답한 게임 실력님 후원 이천 원 딱 트갔네. 질퍽이 진화해서 스타팅 나오면 이천 원 드림.
질퍽이 진화해서 스타팅 나오면 이천 원 바로 가자. 니로우의 트롤링 정말 좋았어. 바다 회오리 좋았어. 나 회오리 먹었다. 좋았어. 일곱 번째 배지를 얻으러 한번 가볼까요? 자, 이런 퍼즐은 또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또 전문가입니다.
그렇지. 어때요? 잘하긴 하죠? 자, 요 퍼즐 같은 경우에는 아 굉장히 쉽네요. 저 같은 아이큐 이천칠백팔십의 어, 두뇌로 봤을 때 요런 식으로 가시면 바로 깨죠. 확실히 퀴즈에 강하긴 합니다. 이게 맞아요. 오십구 점 사라니. 야, 류용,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마나피? 마나피가 정말 귀여운 게 뭔지 아세요? 뭐야? 데미지 왜 이렇게 세? 가위 자르기 한 대 맞으면 그냥 가거든요. 뭐가 문제야? 킹갓 가위 자르기가 있는데. 아니 여기 체육관 관장 뭐야? 마나피 다음에 피오네인데? 클래스가 오지긴 한다. 근데 너도 문제가 있어. 그게 뭔 줄 알아? 아유 씨. 아, 게으름을 왜 펴? 또래기 같은 놈. 그렇지. 가위 자르기 딱 뜨간데. 마나피 피오네 둘 다 가위 자르기로 잘라 버리기. 독팔이 정말 귀여워요. 네, 독팔이 정말 귀엽죠? 명중률 육십팔에 가위 자르기로 가를. 굉장히 싸움을 잘하는데 파도타 보리기 죽어. 확실히 가이오가가 싸움을 잘하긴 해. 할아버지 배지 주세요. 그렇지. <laughs> 야, 로켓 보지 마라 제발. <laughs> 뭐, 뭐야? 넌 신입이 아니었어? 덤벼. 이 또래기야. 가자! 질버가! 스타딩 제발 천원 먹자! 엘레이드? 음... 엘레이드? 조금 애매한데?
마그마의 무장. 아으 씨. 애매한데? 아으 씨. 지상이 너 때문이야 임마. 야, 니 어떡할 거냐고. 꾸꾸리에서 연꽃몬 그리고 왕눈에 이거 몇 번째야 지금. 아으 레알 진짜 이거 개사기 아니냐? 위력 백사십, 아니 용의 숨결 위력 백사십오인 것도 말이 안 되는데 명중률 백에다가 상대 마비까지 걸어. 이거 진짜 사기 아닙니까? 뭐 이런 개사기 기술이 있어. 어이어이. 또 너야? 람다야 또 너니? 으이그 또 너야? 람다야 추하다 들어가라. 어라? 또 너야? 덤벼라 로버트 길.
딱 같네.
어, 쉐임이다. 슬로우 스타트. <laughs> 아, 슬로우 스타트 귀여워. 어? 이런 미친. 하품은 조금 효과가 없다고? 악타입인가? 아, 이러면 또 잠들잖아. 아씨. 와! 뭐야! 아니, 슬로우 스타트. 뭐야! 아니! 근데 요거에 죽을 것 같아. 아까 에스퍼 기술 효과 없었잖아요. 효과 좀 아니네? 이거 뭐지? 아! 오케이. 죽어. 와, 쉐이 기가스 진짜. <laughs> 개운소가 두 마리야. 가자! 오늘 여덟 번째, 오늘 아홉 번째 진화! 아, 골덕, 씨.
현재 PD바다 상황. 일곱 살도 할 수 있는 전체 이용가 게임의 퍼즐을 깨고 인생에서 역대급으로 기뻐하는 중. 블랙.